여러분, 수조 원이 투입되는 거대한 철도 프로젝트. 이 어마어마한 사업의 성패를 가르는 가장 중요한 첫 단추가 뭔지 아시나요? 네, 바로 수요 예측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이 예측이 어떻게 단순한 감에서 정밀한 과학으로 진화하고 있는지 그 과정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 한 문장이 모든 걸 말해주죠. 예측이 단 몇 퍼센트만 빗나가도 그 철도는 막대한 우리 세금이 계속 들어가는 적자 노선이 되어버립니다. 이건 그냥 숫자 몇 개 틀리는 문제가 아니에요. 국가 재정이 줄줄 새고 정책에 대한 신뢰가 바닥으로 떨어지는 정말 심각한 문제입니다. 자, 그럼 진짜 중요한 질문을 던져보죠. 도대체 어떻게 해야 사람들이 매일같이 이용하는 그런 성공적인 철도를 만들 수 있을까요? 오늘 그 해법을 한번 같이 찾아보시죠. 자, 그럼 우선 옛날 방식부터 한번 볼까요? 수십 년 동안 이 업계의 바이블처럼 여겨져 온 전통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사 단계 공식이라는 건데요. 이 사 단계 모형이라는 건 한마디로 아주 체계적으로 만들어진 공식이에요. 복잡하기 짝이 없는 사람들의 움직임을 어떻게든 예측해보려고 만든 거죠. 이름 그대로 딱 네 가지 단계를 순서대로 밟아서 답을 찾아가는 방식입니다. 한번 간단히 훑어볼까요? 먼저 일 단계, 통행 발생으로 하루에 얼마나 많은 이동이 생길지 계산하고요. 이 단계 통행 분포로 사람들이 어디서 출발해서 어디로 가는지 파악합니다. 그리고 삼 단계 수단 선택에서 사람들이 과연 자동차나 버스 대신 우리가 만들 철도를 탈까? 이걸 결정하고요. 마지막 사 단계 통행 배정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길로 갈지를 예측하면서 딱 끝나는 거죠. 어때요? 듣기에는 굉장히 그럴싸하죠. 완벽해 보이잖아요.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논리적으로 딱딱 맞아떨어지는 것 같은 이 오래된 공식이 요즘 세상에서는 잘 안 먹히기 시작했습니다. 아주 결정적인 문제가 있었던 거죠. 이게 뭐랑 똑같냐면요. 실시간으로 교통정보 알려주는 내비게이션 놔두고 십 년 전에 인쇄된 낡은 종이 지도를 들고 서울 시내 한복판을 운전하려는 거랑 비슷한 거예요. 지도는 이미 과거에 멈춰 있는데 도시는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 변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문제가 한두 가지가 아닌 거예요. 몇 년 전 인구조사 같은 멈춰 있는 데이터를 쓰니까 현실과 당연히 차이가 나고요. 또 모델 자체가 너무 딱딱해서 지티엑스 같은 새로운 교통수단이 생기면 제대로 반영을 못해요. 근데 가장 최악인 건 뭔지 아세요? 이 모든 오류를 철도를 다 짓고 나서야 알게 된다는 겁니다. 수조 원을 이미 다 쏟아 부었는데 말이죠. 자, 그래서 등장한 게 바로 이 이야기의 새로운 주인공입니다. 빅데이터와 인공지능, 에이아이로 무장한 완전히 새로운 접근법이죠. 이 새로운 해법의 이름 바로 오차 보정형 실시간 예측 모델입니다. 이름이 좀 어렵죠? 근데 핵심은 간단해요. 예전처럼 오류를 어떻게든 피해야 해! 이게 아니라 오히려 그 오류를 가지고 더 똑똑해지는 방법을 찾은 거예요. 오류가 바로 학습 데이터가 되는 거죠. 이 표를 보시면 차이가 확 느껴지실 겁니다. 자, 먼저 데이터부터 볼까요?
전통 모델이 과거의 인구조사 같은 죽은 데이터에 머물 때 에이아이 모델은 우리 스마트폰 통신 기록이나 신용카드 사용 내역 같은 살아있는 데이터를 씁니다. 모델 자체도 한번 만들면 끝인 경직된 방식이 아니라 계속해서 스스로 배우는 피드백 루프를 가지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검증 시점도 완전히 달라요. 다 짓고 나서야 아, 틀렸네 하는 게 아니라 실시간으로 계속 고쳐 나가는 거죠. 이 피드백 루프라는 게 바로 기술의 핵심입니다. 시스템이 예측을 한번 내놓으면 곧바로 현실 데이터랑 비교해서 차이, 즉 오차를 찾아내요. 그리고 그 오차를 실패로 끝나는 게 아니라 다음 예측을 더 정확하게 만드는 아주 소중한 데이터로 쓰는 겁니다. 예측하고 틀리고 배우고 더 나아지고 이게 계속 무한 반복되는 거예요. 시스템이 스스로 공부하는 거죠. 자, 이론은 이쯤 하고 이제 이게 진짜 통하는지 한번 봐야겠죠? 이 똑똑한 에이아이 모델과 구식 모델을 수조 원짜리 실제 프로젝트, 바로 지티엑스 에이 노선에서 제대로 맞붙게 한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정말 궁금하지 않으세요? 이 멋져 보이는 에이아이 모델이 과연 수조 원이 왔다 갔다 하는 이 거대한 실제 프로젝트에서도 제 역할을 해냈을까요? 결과는요? 정말 극적이었습니다. 기존 모델은 수요를 무려 십오 퍼센트나 부풀려서 예측했어요. 반면에 에이아이 모델의 오차는 단 오 퍼센트 이내에 불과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숫자가 좀 더 정확해졌다, 이 수준의 얘기가 아닙니다. 아예 수요 예측이라는 게임의 룰이 바뀐 순간이에요. 아니, 십오 퍼센트 오차. 이게 얼마나 무서운 거냐면요. 이 정도면 역 하나를 엉뚱한 곳에 짓거나 필요 없는 비싼 열차를 수십 량이나 더 사게 만드는 말 그대로 재앙으로 이어질 수 있는 수치입니다. 우리 세금이 그냥 공중으로 날아가는 거죠. 그런데 오차율 오 퍼센트는요, 이건 완전히 다른 세상 이야기입니다. 이 정도의 정확도는 이 거대한 프로젝트를 믿고 추진할 수 있게 만드는 재정적인 안정성, 그리고 정책적인 신뢰를 확보해주는 새로운 기준이 되는 겁니다. 이제야 믿고 투자할 수 있는 근거가 생긴 거죠. 결국 이 지티엑스 에이 사례가 우리한테 말해주는 건 그냥 기술이 좋아졌네, 이게 아니에요. 수요 예측이라는 걸 바라보는 우리의 생각, 그 패러다임 자체가 바뀌어야 한다는 겁니다. 새로운 골든룰, 즉 황금률이 생긴 거죠. 네, 바로 이겁니다. 수요 예측은 한 번 정답을 내고 끝내는 계산이 아니에요. 끊임없이 현실과 비교하면서 더 나은 답을 찾아가는 살아있는 검증의 과학인 것이죠. 자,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기억해야 할 새로운 규칙들입니다. 첫째, 이제 오류는 실패가 아니라 소중한 피드백입니다. 둘째, 당연히 살아있는 동적 데이터를 써야겠죠. 셋째, 예측이 나오면 현실과 끊임없이 비교하고 검증해야 합니다. 넷째, 얼마나 빠르냐뿐만 아니라 얼마나 쾌적하냐 같은 질적인 요소까지 모델에 담아내야 하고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 이 모든 예측이 결국 재무 모델과 하나처럼 움직여야 한다는 겁니다.
결국 우리가 기억해야 할 단 하나의 대원칙은 아주 명확합니다. 예측이 정확해야 철도가 살고, 그래야 우리의 소중한 세금이 낭비되지 않습니다. 어림짐작과 감에 의존하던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제는 데이터로 검증하고 피드백으로 더 똑똑해지는 과학의 시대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가야 할 길이니까요.